위험해.
제주도 서귀포시 엽사와 사냥개가 긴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총성과 함께 시작된 한낮의 추격전. 노루 포획을 위해 인간들이 총을 들었다. 늘어가는 개체수 문제로 2013년 7월부터 시작된 제주의 노루 포획. 지금 제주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 자연 생태의 보고 한라산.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던 한라산 노루가 지금 제주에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 밤늦은 시각, 차량 한 대가 밭 주변을 돌고 있다. 노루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순찰을 하고 있는 것이다. 혼자서 넓은 경작지를 모두 지켜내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주변 농민들이 매일 밤 함께 농작물을 지키고 있다.
움직였어요. 예. 위험치. 안전 지금 수멍이신가? 저 예, 오른쪽에, 예, 저거.
밭으로 들어온 노루 한 마리가 발견됐다. 사냥개가 뒤를 쫓아보지만 재빨리 내달리는 노루를 잡기에는 역부족이다. 불빛을 비춰 노루를 쫓아내는 것이 농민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다. 하룻밤만 방심해도 농작물 피해가 커지는 탓에 농민들은 긴장을 늦출 수가 없다.
밤에 이렇게 돌아다니지 지키지 않으면 농사를 못하는 이런 게 바로 생존권하고 걸려 있는 거예요. 그거 안 하면 한 며칠만 안 하면 이 정도 밭이 싹 없어지는데 그걸 지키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전쟁이지.
제주시 북동쪽 구좌읍에 위치한 콩밭. 이곳 역시 노루로 인한 피해가 심각하다.
콩대는 일찌감치 노루의 먹이가 돼버렸다.
요만큼한 상태에서 요 꼭지부터 먹기 시작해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것이 제일 위에 지금 상대예요. 이 상대를 잘라 먹어버리니까 그 다음엔 또 옆에서 이렇게 나와요.
연한 풀을 즐겨 먹는 노루에게 새순이 막 돋아난 콩대는 좋은 먹잇감이다. 잎이 무성할 시기에 제대로 자라지 못한 콩밭은 황량하기만 하다. 땀 흘려 일군 1년치 농사를 고스란히 노루에게 빼앗겼다.
이 밭에 오고 싶지도 않아요. 정말 오고 싶지 않아요. 이거 안 당해본 사람 몰라요. 1년 농사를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거 안 당해본 사람 우리가 이렇게 설명해도 전혀 이거 모를 거예요. 내가 직접 약 치고 씨 뿌리고 밭 갈고 또 밭 매고 이렇게 하면서 그 농사져야 그 농사꾼의 심정을 알지.
서귀포시 성산읍에 위치한 더덕밭. 이곳도 7년 전부터 노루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다.
엊그제
간밤에도 노루가 다녀간 흔적이 바지랑 사이에 그대로 남아있다.
이렇게 된 거는 전부 노루가 밟아버린 겁니다. 예. 이거는 폐작입니다, 지금.
더덕밭은 이미 회생 불가능한 상태가 됐다.
노루 다니는 길이에요. 예? 노루 다니는 길이 이렇게 났잖아요. 이렇게 자기 땅이라고, 예, 영역을 표시해놔요. 아, 세부제 안 했습니다만은 10마리 이상 됩니다. 한 태가, 한 식구가.
노루들이 주로 활동을 시작하는 해질녘. 제작진은 저조도 특수 촬영을 통해 노루의 움직임을 관찰해보기로 했다. 어둑어둑해지자 하나둘 밭으로 다가오는 노루들. 노루의 시간이 시작됐다. 그물망을 피해 능숙하게 밭으로 들어온 노루들은 곧바로 먹이 활동에 들어간다.
노루는 에너지 소비성이 강한 동물로 위가 작아서 자주 먹이를 섭취해야 한다. 연한 새순들은 노루의 좋은 먹잇감이 된다. 해질녘 시작돼 동틀 무렵까지 이어지는 노루의 먹이 활동. 이로 인해 농가의 피해는 더욱 늘어나고 있다.
노루는 아주 순한 풀들을 상당히 선호하거든요. 근데 이제 계절적으로 이제 보면 여름철이 지나면서부터는 야생에 있는 그런 풀들은 상당히 이제 이미 성장이 멈춘 억센 그런 이제 상태이기 때문에 먹기가 상당히 껄끄러운 그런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서 농작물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콩이나 그런 더덕 같은 그런 식물들은 노루가 먹기가 아주 알맞는 그 시기적으로 알맞은 그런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농작물 피해를 많이 이제 가해야 하는 그런 이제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농민들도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다. 하지만 그물망도 쉽게 뚫고 들어오는 노루들을 막기에는 버겁기만 하다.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조금이라도 이 틈이 보이면 이 뭐 머리를 이렇게 이 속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한번 그 길을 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는 이제 그물망을 이빨로 찢어서 그 구멍을 만들고 다니기도 하거든요. 그 때문에 막 이제 좀 신경 쓰지 않으면 어느 순간 이제 노루망이 이제 헐어 있는 거예요. 그 속으로 이제 계속 이제 노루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니까 이때 이제 관리를 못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폐작되는 거죠.
폐장만이라도 막기 위한 농민들의 노력. 밭 주변을 돌며 그물망을 정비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의 방법이다. 그러나 오늘도 여지없이 밭으로 들어온 노루들. 살기 위해 인간의 밭으로 들어온 노루들과 밭을 지켜야만 하는 농부들 사이에 벌어진 충돌. 농가의 노루 피해가 계속되면서 결국 제주도는 노루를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하고 2013년 7월부터 3년간 한시적으로 포획을 허가했다.
피해 농가의 신청을 접수받아 이루어지는 노루 포획. 총을 든 전문 엽사들이 나섰다. 20여일 전부터 노루가 들어왔다는 한 콩밭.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글로 맞고, 맞고, 맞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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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들어, 들어.
산다 보니까 자기 집인 줄 아니까 결국 이 농작물 주인이 와가지고 이 노루를 쫓지를 못하니까 그냥 아예 그냥 사람이 와도 그냥 겁을 안 나는 거죠, 이거.
주변 과수원에 숨어 있다가 이곳 콩밭에 들어온 노루들. 그동안 인간으로부터 보호받아왔던 노루는 이제 유해동물로 전락했다. 해발 400m 이하에서 총기 포획이 허용되면서 시작된 노루와의 전쟁. 논란은 점점 커지고 있다. 제주의 상징 한라산. 이 속에서 수많은 크고 작은 생명들이 터잡아 살고 있다. 130여 종의 한라산의 야생동물 중 단연 손꼽을 만한 것이 노루. 토착종으로 오랜 세월 제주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왔다. 노루는 가을에 교미를 해 5월 말에서 6월 초에 새끼를 낳는다. 갓 태어난 새끼는 보호색 구실을 하는 흰색 반점을 가지고 있다. 새끼를 돌보는 쪽은 암컷인데 2, 3개월 동안 젖을 먹인다.
노루는 일부 다처제를 이루며 사는 사슴과 동물이다. 뿔을 가진 수컷들은 영역 싸움을 통해 세력권을 설정한다. 노루 수컷 간의 영역 싸움은 교미 시기에 빈번하게 일어난다. 오랫동안 제주도를 대표해온 살아있는 전설 한라산 노루. 1980년대부터 제주도에서는 행정당국과 민간단체가 힘을 모아 밀렵꾼들이 설치해놓은 올무를 수거하며 대대적인 노루보호 운동을 펼쳐왔다. 야생동물이 살아가기 힘든 겨울철에는 먹이주기 운동을 통해 노루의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 노력했다. 노루와 인간이 평화롭게 함께 살아온 것이다.
오시는 분들이 너무 환성을 지릅니다. 야, 이런 산에 오니, 한라산에 오니까, 그래서 남한에서 제일 높은 1950m 한라산에 오니까 이런 동물들도 자기를 반겨준다. 아, 그러면서 야, 저 노루 봐라 하면서 등뼈 치고 고함 지르고 또 그 옆에서 멀리 있어도 사진이 잘 안 나오겠지만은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막 사진도 찍고 그런 거 아우성을 치면서 그 기분이 상당히 상쾌하게 등반하시는 것을 보면은, 야, 그래도 한라산이 이런 야생동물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살아 숨쉬는구나.
이제는 달라진 노루의 처지. 급격하게 늘어난 개체수 논란으로 더 이상 보호의 대상이 아닌 무너진 전설이 되고 말았다. 한라산 노루는 농민이 애써 갖고 놓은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는 존재로 인간과의 충돌을 피할 수 없게 됐다. 지난 2008년부터 2013년까지 신청된 농가 피해 면적은 매년 증가해 약 8,800헥타르에 달한다. 신고되지 않은 부분까지 고려한다면 노루 피해는 심각한 상황이다.
어느 날 갑자기 노루가 나타나기 시작한 게 지금은 엄청 번성이 많이 돼 있어요. 집단 그 가족 제처럼 이 하나에서 한두 마리 내려온 게 새끼 치고 새끼 치다 보니까 대가족이 되는 거죠. 즉 말하자면.
많은 제주도 농민들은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다고 주장한다.
집회도 하고 시위도 했습니다만은 집회하고 시위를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쪽에서 보는 시각은 농민들이 그 어떤 자기 이익만을 쫓아가지고 집회를 한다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농민들은 이게 생존권이 걸렸습니다. 1년 농사 딱 한 번인데 한 번 하는 게 노루가 이거 피해를 줘버리면 1년 굶다 보면 2년 농사를 1년치 하다 보면 내년도도 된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늘어가는 농작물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 제주도청은 피해보상 심의위원회를 열었다. 그러나 1인당 500만 원 한도의 보상액으로는 한계가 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보상 면적이 신청 면적의 절반이 채 되지 않아 지원 금액은 총 16억여 원에 그쳤다.
노루 문제가 이제 사회 문제가 돼버린 거죠. 한 제주도 15만 농민에게는 이게 애물단지가 돼버린 겁니다. 이걸 빨리 그 포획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 대책을 강구해달라, 이렇게 한 지가 10여 년이 되어 왔던 겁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결정적으로 이 문제를 가지고 이 논란을 한 거죠. 그래서 조례로 포획할 수 있도록 제정을 해야 되겠다.
노루 피해의 원인이 되는 개체수 문제. 표본조사에 따르면 600고지 이하에만 17,000여 마리의 노루가 서식하고 있다고 한다. 주로 한라산 고지대에 서식하던 노루는 왜 인간이 사는 지역으로 내려온 것일까? 한라산의 식생 변화가 노루의 서식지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주장이 있다. 조릿대라는 초본 식물이 노루들의 먹이 식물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이 그중 하나의 원인이라는 것이다.
예, 이런 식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뜯어먹지 않습니까? 여기 노루가 먹었던 흔적들입니다. 이걸로 봐서 아, 이게 노루가 먹는 식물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조릿대가 많이 밀생하다 보면 뭐라 그럽니까? 이 안에 그 식물이 노루가 먹을 수 있는 그 식물이 종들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만큼 이제 노루가 서식하는 이제 여건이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본래 해발 1600m 부근의 고산지대는 노루의 먹이 식물이 풍부해 주요 서식지로 알려진 곳이다. 하지만 백록담 바로 아랫부분까지 조릿대가 점령하면서 노루의 먹이 자원이 줄어들고 있다.